세계선수권에 갈 수 있는 것이 기쁘고 다른 나라 선수들과 경기를 할 수 있는 것이 설렙니다. 세계선수권은 세 번째 출전이고 목표는 열심히 연습해서 시상대에 오를 수 있는 게 제 목표입니다. 폴스포츠와 에어리얼 후프 종목에 출전합니다. 이 두 종목 다 기술적인 요소들이 많기에 이거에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. 아무래도 한 종목을 하는 것보다 체력적으로 힘들기 때문에 체력 분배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4년 연속 국가대표 발탁이랑 폴스포츠와 에어리얼 후프 두 종목 한국 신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점수가 잘 나오면 다음 대회에서도 이 점수를 뛰어넘을 수 있을지 걱정됩니다. 바로 다음 작품을 준비하고 싶어요. 폴과 후프를 세상에서 가장 잘 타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